안녕하세요. 탬버린하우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레몬타임의 다채로운 활용법을 알아봅니다. 착즙액, 허브 모종, 애플민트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상큼함이 가득 레몬타임 유기농 레몬 착즙액 60개가 30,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신선한 유기농 레몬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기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레몬을 지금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상큼한 레몬향 가득 타임 허브 생잎 100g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요리에 특별한 풍미를 더해줄 레몬타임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상큼한 레몬타임 향을 가득 담은 플러브 레몬타임 1개가 3,150원에 기분 좋은 향과 맛으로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허브 향기를 집으로 모종가게 레몬타임을 2,400원에 만나보세요. 텃밭이나 베란다에 심어 요리에 활용하고 상쾌한 향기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국내산 애플민트 10g 1개가 1,950원에 당신을 기다려요. 상큼한 레몬타임과 함께 차로 즐기면 더욱 향긋하겠죠?